잠시 후 신랑 신부님이 직접 정성스레 준비하신 하객분들을 위한 축가 영상이 시작되오니 많은 박수와 격려 부탁드립니다.
우리 오늘 결혼합니다. 오늘 나는 신랑입니다. 여기 있는 예쁜 여자가 내 신부가 될 거예요. 우리 잘 어울리죠. 한 쌍의 원앙처럼 축복하러 온 사람들 앞에 백년가약을 맹세해요. 우리가 오늘 드디어 결혼해요. 많은 사람 축복 속에서 잘 살게요. 맹세해요. 평생을 함께 할게요. 내 신부만 바라보면서 내 아이를 예쁘게 키우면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 거예요.
안녕하세요.
저희가 시작하는 첫 자리에 참석해주신 많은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앞으로 예쁜 가정 이룰 수 있게 서로 노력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안녕.
우리 잘 어울리죠. 한 쌍의 꽃처럼 축복하러 온 사람들 앞에 백년가약을 맹세해요. 우리가 오늘 드디어 결혼해요. 많은 사람 축복 속에서 잘 살게요. 맹세해요. 평생을 함께 한다고 내 신랑을 존경하면서 내 아이를 예쁘게 키우면서 매일매일 행복하게 살 거예요. 사랑해, 너를 사랑해, 사랑해, 나에게 너뿐이야. 사랑해. 내 모든 전부를 너에게 줄 거야. 우리가 오늘 드디어 부부 됐죠. 많은 사람 축복 속에서 이 순간이 내 생에서 눈물 나도록 좋아요. 평생도록 함께하면서 이 사람만 아끼고 바라보며 매일매일 행복하게 잘 살게요.
아버지, 어머니, 철없고 어리기만 했던 아들 어느새 이렇게 커서 장가갑니다. 오랜 세월 힘든 내색 없이 이렇게 잘 키워주셔서 감사해요. 이제 저희와 함께 재밌고 즐겁게 오래오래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. 항상 옆에서 좋은 말씀만 해주시고 많은 사랑 주신 것처럼 새로운 이 가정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저희가 행복하게 예쁘게 잘 사는 것이 최고의 효도라고 생각해요. 앞으로도 많이 응원해주시고 지켜봐주세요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사랑합니다.
사랑하는 엄마 아빠, 그동안 누구보다 귀하게 저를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. 멋진 두 분의 딸로 태어난 건 내게 정말 행운이고 행복이에요. 엄마 아빠 귀하게 키워주신 만큼 저 정말 예쁘고 행복하게 잘 살게요. 그리고 엄마 아빠는 저의 롤 모델이고요. 앞으로도 정말 엄마 아빠에게 감사한 마음 잊지 않고 잘 살겠습니다. 엄마 사랑해요. 아빠 사랑해.
식사하러 가시기 전에 사진 촬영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. <laughs>
저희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.
직접 축가를 준비해주신 신랑 신부님에게 축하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 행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